프랑스의 천재 소설가죠. 베르나르 베르베르가 쓴 상상력 사전이라는 책을 보면은 페리숑 씨의 콤플렉스라는 그 책에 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책의 내용이 무엇이냐면 페리숑 씨가 아내와 딸을 데리고 알프스 여행을 가요. 그런데 이 여행에 같이 동행한 두 청년이 있었습니다. 페리숑 씨의 딸과 결혼하기를 원하는 두 청년이었죠. 그래서 페리숑 씨는 생각하기를, 아, 이 여행을 통하여서 누가 내 사위가 될지를 분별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아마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루는 여행지에서 이 페리숑 씨가 말을 타고 가다가 떨어졌습니다. 마침 떨어진 곳이 비탈길이었어요. 그래서 떼굴떼굴 굴러가는데 이 벼랑을 향해 떨어질 즈음에 한 청년 중에 한 명인 아르망이라는 이 청년이 페리숑 씨를 구해냅니다. 그래서 이 아르망이라는 청년은 페리숑 씨의 생명의 은인이 된 것이죠. 아마 이 아르망이라는 청년은 백 점 만점 중에 백 점을 받았을 겁니다. 아, 든든한 내 사윗감이로구나. 그 다음날 다른 한 청년인 다니엘과 함께 알프스 트레킹을 떠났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빙하와 빙하 사이에 있는 절벽에 떨어지고 만 거예요. 그때 이 페리숑 씨가 위험에 처한 다니엘에게로 달려가서 자신의 등산용 피케를 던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다니엘을 극적으로 구해낸 것이죠. 이 페리숑 씨가 집에 와서 아내와 딸에게 자랑합니다. 내가 저 친구를 구해냈더라고. 내가 없었다면 저 친구는 아마 돌아오지 못했을 거라고. 아르망이 페리숑 씨의 이 생명을 구해서 백 점 만점에 백 점을 받았더라면 이 다니엘이라는 친구는 백 점이 아니라 마이너스 백 점을 받았을 겁니다. 너무나 차이가 나는 것이죠. 한 청년은 생명의 은인이 되었고 반대로 다른 청년은 생명의 짐을 진 것입니다. 자, 이제 여행을 끝났을 때 이 페리숑 씨가 딸에게 신, 신랑감으로 누구를 추천을 했을까요? 여러분이라면 누구를 추천하겠습니까? 나의 생명의 은인을 추천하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살려준 사람을 추천하겠습니까? 뜻밖에도 다니엘을 선택한 거예요. 왜 다니엘을 선택했을까요? 다니엘을 볼 때마다 맞아, 내가 생명을 구했지. 그래 페리숑 씨는 마음이 그냥 뿌듯한 거예요. 아, 내가 인생을 헛되게 살지 않았구나. 그래서 그 다니엘을 볼 때마다 그냥 마음이 따뜻한 거예요. 그리고 생명의 은인인 자신의 딸과 결혼을 했을 때에 반드시 잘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이 있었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명의 은인인 딸에게 함부로 하지 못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다니엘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왜 아르망을 선택하지 않았을까요? 거기에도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아르망은 자신의 생명을 구해준 생명의 은인인 것이죠. 둘도 없는 생명의 은인입니다. 그 아르망이라는 청년이 없었더라면 이 페리숑 씨는 더 이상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없는 그런 존재였죠. 그런데 그게 부담으로 작용한 거예요. 이 은혜를 내가 어떻게 갚아야 되느냐? 볼 때마다 부담스러운 거예요. 아, 내가 갚아야 되는데. 더군다나 자신의 딸과 결혼했을 때에 딸에게 함부로 했을 때, 또 때로는 잘못했을 때에 자신의 생명의 은인에게 함부로 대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 사위를 향하여 꾸짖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페리숑 씨는 다니엘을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페리숑 씨의 그 선택이 이해가 되십니까? 인간이라는 것은 은혜는 쉽게 잊어버려요. 그러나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원하는 것, 이런 것들은 금방 취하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도스토옙스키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간은 도무지 은혜를 모르는 네 발 달린 짐승이다. 은혜 모르는 네 발 달린 짐승이다. 우리는 이런 사람을 뭐라 그럽니까? 배은망덕한 놈이라 그러죠. 이런 배은망덕한 놈을 봤나. 여러분, 우리 인간은 받은 은혜는 금방 잊어버려요. 그리고 자신의 이익과 만족만을 생각하는 배은망덕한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봤을 때에 이런 배은망덕한 놈들을 봤나. 그게 바로 우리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런 배은망덕한 삶을 살아가지 못하도록 안전장치를 하나 마련해 놓았어요. 그 안전장치가 무엇일까요? 감사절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사백 년 동안 노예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마침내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에 들어갑니다. 얼마나 감격스러웠겠어요. 이제 가나안 땅에서 정착하고 집을 짓고 편안한 잠자리에서 잠을 취할 수가 있게 된 겁니다. 이제는 따뜻한 물을 받아놓고 목욕을 할 수 있는 그런 기쁨을 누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가족 식구들과 한자리에 모여서 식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기쁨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무엇보다도 자신들이 직접 농사한 농작물을 추수하는 기쁨을 누리게 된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흥분이 되겠어요. 처음 추수한 농, 농작물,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누구 때문에 그 농작물을 취하게 되었습니까? 하나님 때문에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인도하셨잖아요. 사십 년 동안 인도하셨잖아요. 당연히 그러면 누구에게 감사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죠.
그런데 인간은 어떤 존재라고요? 배은망덕한 존재. 배은망덕한 존재이기 때문에 그런 은혜는 금방 잊어버립니다. 그리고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이기적인 존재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생활할 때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광야가 힘든 생활이지만 그러나 그 광야 생활 동안에 우리 하나님이 얼마나 많은 은혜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지 모릅니다. 애굽 군대가 자신들을 죽이려고 추격해 왔을 때에 바닷물로 그들을 다 침몰시켜 버렸잖아요. 바위에서 물이 솟아나게 해서 메마른 백성들 목을 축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매일 하늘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내려서 배불리 먹이셨습니다. 그들에게는 옷이 없었어요. 신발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옷이 낡아서 못 입거나 신발이 헤어지지 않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으셨습니다. 그리고 매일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해 내셨다라는 것이죠. 광야 사십 년이 힘든 삶인 것은 맞지만 그러나 그 힘든 삶을 더 큰 은혜, 큰 기쁨으로 채워주는 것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에요. 하나님의 기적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광야는 은혜의 삶이고 기적의 삶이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런 은혜를 누리면서도 어려움을 만날 때마다 원망하고 불평한 겁니다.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한 것을 그리워한 거예요. 왜 우리로 하여금 출애굽시켜서 고생하게 하느냐? 차라리 노예 생활에 좋았다. 우리를 노예 생활로 다시 한번 되돌려둬라. 우리는 차라리 노예 생활하고 싶다. 원망하는 거예요. 그리고 모세를 향하여 원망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고 불평하는 백성이 바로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들은 그 원망과 불평으로 말미암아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단 한 명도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다 죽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만 그렇게 살아가나요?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 아닌가요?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한 것이 아니라 오늘 내가 가지지 못한 것, 오늘 내가 이루지 못한 것, 오늘 내가 응답받지 못한 것, 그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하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진 않습니까? 공자가 말하기를 내가 이 땅에서 제일 싫어하는 최악의 사람 네 종류가 있다. 첫째, 타인의 실패를 기뻐하는 자. 남 아무튼 망하는 걸 막 즐거워하는 사람. 아주 꼴보기도 싫다라는 거예요. 둘째, 윗사람을 헐뜯는 자. 앞에서는 잘하는 것처럼 하다가 뒤에서 욕하는 사람.
보기도 싫다라 그래요. 셋째, 용기는 있으나 예의 없는 사람, 예의 없이 행동하는 사람, 함부로 말하고 함부로 행동하는 사람, 그런 사람들은 사람 취급도 안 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넷째, 은혜를 원수로 갚는 자, 감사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공자는 이 감사하지 않는 사람들은 정말 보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최악의 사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은 감사할 줄 모르는 백성이었습니다. 아니, 우리 타락한 인간은 받은 은혜는 다 까맣게 잊어버리고 감사를 모르는 존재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첫 열매를 수확했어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인간은 어떤 존재라고요? 배은망덕한 존재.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게 마땅하지만 그 열매를 수확하고 어떻게 했으리라는 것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마 모르긴 몰라도 먹고 마시고 즐기고 그렇게 흥청망청 살아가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으신 겁니다. 그 안전장치가 뭐라고요? 감사절이에요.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 말씀 봐보겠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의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여러분, 아예 처음부터 하나님께서 딴 생각하지 못하도록 감사절을 지키라고 못 박아 놓은 거예요. 첫 열매를 수확하면은 하나님 앞에 감사, 맥추절로 드려라. 그리고 모든 수확을 마쳤을 때는 수장절, 추수감사절을 지켜라. 안전장치를 마련해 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안전장치 때문에 하나님 앞에 수확을 하고 자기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배은망덕한 민족이 아니라 감사하는 민족이 되었어요. 감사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누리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런 전통이 오늘날 우리에게 내려와서 우리도 맥추감사절 그리고 추수감사절을 드립니다. 전반기를 마무리하면서 맥추감사절을, 그리고 후반기를 마무리하면서 추수감사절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맥추감사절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칠월 첫째 주, 그러니까 일 년의 딱 중간 지점에서 우리는 맥추감사절을 드립니다. 하프타임이에요. 축구 경기를 보면 전반전이 끝난 다음에 중간에 하프타임이 있잖아요. 이 십오 분 동안 선수들이 휴식을 취하고 컨디션을 조절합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이 중간에 하프타임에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전반전에 부족한 점을 점검하고 후반전을 대비하는 거예요. 작전을 세우는 거예요.
하프타임이 중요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전반전에 실수한 게 뭐냐, 못한 게 무엇이냐, 잘못된 게 무엇이냐 먼저 점검하고, 그러면 후반전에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자, 이렇게 게임에 임하자. 그래서 이 하프타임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후반전의 결과가 좌지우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맥추감사주일은 지난 반년 동안을 되돌아보는 거예요. 지난 반년 동안을 점검하고 앞으로 남은 육 개월을 우리가 다시 한번 준비하는 기간이 바로 맥추감사주일입니다. 하프타임. 그러면 이 하프타임에 우리는 무엇을 점검해야 될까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는가? 둘째, 나는 하나님의 그 신실한 은혜에 감사하였는가? 두 가지예요. 지금까지 인도하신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이었는가? 그리고 나는 그 은혜에 감사하면서 살아왔는가? 두 가지를 점검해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난 육 개월 동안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 가운데 베풀어 주신 그 은혜는 무엇인가요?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될 제목들은 무엇이 있습니까? 목사님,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할 게 없습니다. 아무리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할 제목이 없습니다. 시험에 떨어졌습니다. 건강을 잃어버렸습니다. 사업이 어려워졌습니다. 실직했습니다. 가정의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물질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런저런 이유 때문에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원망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는 감사할 제목이 단 하나도 없다라고 그렇게 불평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내가 숨 쉬는 것이 당연한 일인가요? 오늘 내가 눈을 떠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 이것이 당연한 일인가요? 예배를 마치고 집에 돌아가는 그 가정이 있다라는 그 사실이 당연한 일입니까? 남편이 있고 아내가 있고 자녀가 있고 직장 동료가 있고 믿음의 동료가 있는 것, 이것이 당연한 일입니까? 내게 들어갈 집이 있고 함께 살아갈 가족이 있고 호흡할 생명이 있고 예배할 믿음이 있는 것은 결코 당연한 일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맥추 감사 헌금을 드렸죠. 그리고 매주일 내가 가지고 누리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십일조도 드리고 감사예물도 드리고 선교예물도 올려드립니다. 아니, 내가 피땀 흘려서 모은 돈인데 내가 그 온갖 수모를 찾아, 참아가면서 얻은 그 돈인데 이것이 어떻게 하나님의 것이냐라고 반문할 수도 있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모든 것의 원자재는 어디로부터 나옵니까? 이 아크릴의 원자재는 자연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모든 자재는.
그 자재는 자연으로부터 나오는 겁니다. 인간의 노동력을 통해서 그 자원을 가지고 물질을 만들고 이런 제품들을 만들고 유통을 시키고 서비스를 하고, 그래서 모든 원자재는 자연으로부터 나오는 것이죠. 노동력이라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노동력이라는 것이 산소가 없으면 우리가 노동할 수 있습니까? 햇빛이 없으면 우리가 일을 할 수 있나요? 물이 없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있는 사람이라면 내가 오늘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은 다 어디로부터 온 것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라는 그 믿음의 고백을 하는 겁니다. 호흡하는 것도, 내가 가지고 있는 물질도, 내가 누리고 있는 모든 삶도 결국에는 창조주 하나님께서 내 삶을 다스리시고 인도하시고 주셨기 때문에 오늘 내가 누리고 있다라는 이 믿음의 고백이 바로 십일조요, 감사헌금이요, 맥추감사헌금이요, 선교헌금이요, 여기에 나오는 것입니다. 시각장애, 청각장애, 이 중복의 장애를 겪고 있는 헬렌 켈러가 쓴 책이 있습니다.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책입니다. 이 사흘만 볼 수 있다면 이라는 책을 보면 이런 구절이 있는데, 내일이면 귀가 안 들릴 사람처럼 새들의 지저김을 들어보라. 내일이면 냄새를 맡을 수 없는 사람처럼 꽃향기를 맡아보라. 내일이면 더 이상 볼 수 없는 사람처럼 창조된 만물을, 세상을 바라보라. 여러분, 헬렌 켈러에게는 보는 것이, 냄새 맡는 것이, 소리를 듣는 것이 기적이에요. 헬렌 켈러에게는 그토록 원하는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는 아무런 대가 없이 오늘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특별한 대가를 지불하지 않고 보고 느끼고 마음껏 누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은혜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당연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이라는 이 하루를 하나님 앞에서 감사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내가 너무나 당연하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전혀 당연한 것이 아닌 것을 깨닫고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찬송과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사도 바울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감사가 넘치게 하십시오. 칠 절 말씀에 어떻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넘치게 하래요. 인색한 감사가 아니라 넘치는 감사입니다. 억지로 하는 감사가 아니라 즐거운 감사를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서를 기록하면서 매 장마다 감사를 말하고 있어요. 한번 봐볼까요? 골로새서 일 장 봐보겠습니다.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께 감사하노라 그랬잖아요. 이 장 봐보겠습니다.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삼 장 보겠습니다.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사 장 보겠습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모든 장마다 감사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골로새서는 사도 바울이 어디에서 기록했습니까? 감옥에서 기록했어요. 감옥에서 감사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은 어떠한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나는 감사하겠다. 여러분, 넘치는 감사를 하십시오. 이렇게 우리에게 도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옥중서신에서 사도 바울이 무려 마흔여섯 번이나 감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서신서에 감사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탈무드에 이런 이야기가 있어요. 이 세상에서 제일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경우에 처해도 배움의 자세를 갖는 사람이다. 배움의 자세를 갖는 사람이 가장 지혜로운 사람이다. 이 세상에서 제일 강한 사람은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는 사람이다. 나를 이기는 사람이 가장 강한 사람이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사람은 지금의 모습 그대로를 감사하며 살아가는 사람이다. 여러분, 행복한 사람이 감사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행복하니까, 내가 오늘 누리고 즐기고 잘 먹고 잘 사니까 그래서 감사하는 게 아닙니다. 내가 오늘 감사를 하다 보니까 삶이 행복해지는 거예요. 시편 오십 편 이십삼 절 말씀 봐볼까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 감사하는 자가 하나님 영화롭게 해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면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의 현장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요. 모든 문제 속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요. 죽음의 골짜기에서, 어둠의 골짜기에서, 낙심과 절망의 골짜기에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겁니다. 제가 요즘 목회하면서 참 보람을 많이 느낍니다. 참 감사가 넘쳐나요. 우리 성도님들 바라볼 때마다 마음이 뿌듯하고 참 대단하다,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감사를 잘하세요. 우리 성도님들이 참 감사를 잘하세요. 제가 심방을 갈 때마다 심방 감사헌금을 드려요. 결혼 감사헌금을 드려요. 결혼 기념 감사. 오늘도 우리 최숙현 권사님 결혼 기념 감사함을 드리잖아요. 생일 감사, 진학 감사, 취업 감사, 출산 감사, 이사 감사, 감사 예물을 그렇게 드리는 거예요. 정말 감사한 것은 우리가 지난 이 년 동안 우리가 코로나잖아요. 모든 생업이 막혀버렸어요. 힘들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교회의 재정이 양호한 거예요. 다른 교회를 보면 아시겠지만 보통 교회가 사십, 오십 퍼센트 긴축 재정을 했습니다. 헌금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목회자를 줄여요. 선교사를 향한 후원을 줄여요. 국내 교회 후원하는 교회를 줄여요. 그 모든 선교 사업을 다 줄여나갑니다. 그런데 자랑스럽게도 우리 신광교회는 지난해 교회 예산의 구십팔 퍼센트가 됐어요. 그리고 올해 유월까지 팔십삼 퍼센트가 지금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는 여전히 해외 선교 중단한 적이 없어요. 국내 여러 가지 여러 교회 힘든 교회들 그 교회 동일하게 지금 후원하고 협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하고 있는 겁니다. 대단한 일이에요. 없는 중에도 감사하고 힘든 중에도 감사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항상 생각나는 말씀이 있어요. 그 말씀이 뭐냐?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사도 바울이 지금 마게도냐 교회를 자랑하는 거예요. 누구에게? 다른 교회들에게 마게도냐 교회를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무엇을 자랑하냐? 이 절 말씀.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 그들의 넘치는 기쁨과 극심한 가난이 그들의 풍성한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를 돕자고 선교 헌금을 하라고 요청을 했어요. 그런데 마게도냐 교회도 극심한 가난이었어요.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삼 절 말씀 어떻게 했습니까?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였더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를 막 자랑한 거예요. 마게도냐 교회 봐라. 저렇게 힘들고 극심한 가난 속에서도 기쁨을 넘치고 감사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교회를 돕고 후원하는 저 마게도냐 교회를 봐라. 많은 교회에게 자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은혜의 통로가 된 거예요. 사랑의 통로가 되고 선교의 통로가 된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의 기쁨이었을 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교회가 바로 마게도냐 교회였고, 많은 교회의 가장 모범이 되는 교회가 바로 마게도냐 교회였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 사도 바울이 마게도냐 교회를 바라보는 것처럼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 봅니다. 극심한 가난 속에서, 이 코로나라는 이 극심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를 선포하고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신광교회 성도님들이 너무나 자랑스럽고, 제가 할 수만 있다면 전국에, 전 세계에 자랑하고 싶을 정도로 그런 모범적인 교회가 우리 신광교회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넘치는 은혜와 복으로 우리의 삶을 충만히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감, 맥추 감사주일을 맞이하여 지금까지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십일월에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할 때에 더 큰 하나님의 은혜와 복으로 더 큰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추수감사절을 보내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신광교회 성도 여러분, 맥추감사절은 은혜의 후반전을 위한 작전 타임 시간이에요. 이 작전 타임, 은혜의 후반전을 위한 가장 좋은 작전은 무엇입니까? 감사입니다. 지난 세월 동안 인도하신 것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하나님 역사하실 그 하나님 앞에 미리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를 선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쩌면 많은 사람들이 불행하는 이유는 그들이 돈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실패했기 때문이 아니에요. 풍요롭게 누리지 못했기 때문도 아닙니다. 감사가 결핍되었기 때문에 불행한 것입니다. 행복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를 하다 보니까 행복해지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의 심령들마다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한 해, 아, 지난 인생을 되돌아보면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말할 수 없는 은혜를 허락하신 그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앞으로도 신실하게 내 삶을 인도하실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감사를 회복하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올해의 남은 날들이 더욱 복되고 아름다운 삶을 살아가는 은혜의 후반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